언니 근데 그러면은 언니가 덜 취하니까 자, 많이 취하는 사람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. 아, 이런 주사 진짜 최악이다 이런 거 있어요.
응. 나는 웬만하면 봐주는 스타일.
음.
나 술 먹으면 좀 봐줘.
오! 오! 못했어!
알았어, 알았어, 씨발, 알았어.
나는 살 거야, 너랑 살 거야. 나는 수박이.
만두기.
우리 그 역대급 초대손님, 저 첫, 첫 초대 손님이에요. 우리 비제이 맨만, 맨만숙 언니.
아, 그렇게 그렇게만 소개할 거야?
아!
더 길게 해.
어, 최고 섹시 여캠 이자 어, 최고 귀염둥이 이자 어, 네.
음. 그래, 그 두 개를 한, 한꺼번에 할 수는 없다.
맨만숙 언니 와주셨습니다.
야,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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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와, 진짜 언니.
아이, 싸봐야 돼. 맨망뚝. 그만 모아 하나 되겠다. 뭐가?
아,
어, 어.
아, 저 별로 없어가지고.
그래. 아, 난 모아보지는 못해가지고.
<laughs> 뭐.
아, 본격으로 자기 알아서 모아 있, 모아겠어. 좀 떨어져 있으라고 해도 자꾸 붙으라고 둘이서.
아, 저는 <laughs> 왜 그런데요?
자석이지 거의. 왼쪽 오른쪽. 왜 N극 S극. 맨망뚝.
아, 아, 언니 원래 안 드시나 보다.
신부 수업 하고 나서 애프터는 얘가 처음인 것 같은데?
진짜요?
응.
<gasps> 와.
근데 만나야 되는 애들은 많은데 내가 생각나서 온 거는 너가 처음인 것 같아.
아, 엄청 영광이지, 진짜.
영광이 아니라 얘가 잘했죠 저한테.
아, 근데 저, 아, 저, 제가, 제가 뭐 잘할 그럴 것도 없는데, 저, 제
처음이야 맞아. 어, 이거 애프터. 맨망뚝.
<laughs> 올림비, 내 말이.
아니, 나는 진짜 소맥 먹는데 옆에서 소주 먹으면 난 진짜 짜증나더라고.
왜, 왜, 왜?
나는 많이 먹는데 넌 조금 먹으니까.
<laughs> 아니, 어, 어,
그러니까 내가 그런 적이 있어. 막 이렇게 소주만 먹는 애들이 나한테 그래. 소주 비율이 구에도 맥주가 들어가야 돼.
왜?
맛이 없어. 물 한 방울 먹인 느낌. 씨발 좆 같은 거. 마신 것 같지도 않고.
뭐?
저 물 한 번 먹으면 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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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왁 이렇게 먹거든요. 근데 싸봐야 그 뭐야. 뭐야 씨발 술 먹는데 쬐까는 데다가 칵 먹어요. 이게 뭔 짓거리냐 이게.
언니 근데 그러면은 언니가 덜 취하니까 자, 많이 취하는 사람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. 아, 이런 주사 진짜 최악이다 이런 거 있어요.
음.
언니보다 못 먹는 사람이 워낙 많았을 거 아니야.
나는 웬만하면 봐주는 스타일.
응.
나 술 먹으면 좀 봐줘.
오! 오!
미리 대비하는 거야. 내가 그럴 수 있으니까. <laughs> 맨망뚝.
진짜.
아 근데 이거 잔이 너무 쬐까네. 여기까지 터져 있어야 되는데.
아니, 아.
어?
아니, 잠깐만.
잔이 씨발 야, 여기, 여기다 먹어. 깜네 씨. 짜증나게 안 돼, 못하게. 근데 뭐야 이거 존나 사기야.
아니.
여기까지 유리야. 이 맨망뚝.
남캠 분이랑도 많이 합방하세요?
다 했지.
아, 진짜? 오.
왜? 누구랑 합방하고 싶어?
저요? 감스트님도 엄청 좋아해요, 저는.
<laughs> 언니야, 이건 하나는 꼭 본다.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원래 남자 볼 때.
저 외모인데요.
어.
난 내가 처음 꽂히지.
응.
그 백 퍼센트 다 가졌어.
어, 비결이 뭐예요, 언니? 좀 알려줘.
야, 내가 매력이 있나 봐.
언니, 비결이 뭐야? 도대체 나 좀 알려줘.
그건 몰라. 내 망똑.
자, 저는 되게 힘들었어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저는 언니한테 너무 고마웠던 게 제가 사실 회사 다니면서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힘들었는데 만숙 언니 같은 그런 솔직히 그러는데
얘 울라고 하거든요. 열한 시 반도 안 되는데 저, 저 울고 씨발. 아 그러니까 왜 울지? 속상한데?
아, 술 좀 채워주래 언니.
야! 너 씨발 뭐하냐?
아,
야, 장난하냐? 싸발 새끼야?
왜 우리 어?
야.
솔직히 말하면 복수를 주면 억울하지도 않아. <laughs> 근데 막 씨발 지랄 어, 이러고 이러면 억울하지도 않아.
못했어.
알았어 알았어 씨발 알았어. 야 알았다 씨. 아니 얼마나 쬐어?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 만숙 언니한테 너무 고맙다. 왜냐면 내가 좀 언니한테 이런 적이 없어요. 누구한테 이런 적이 없어요. 언니뿐만 아니라.
네 그렇군요.
그 누구가 내 마음 아는가? 오늘은 두 번 다시 오진 않는가?
그런 걸까? 왜 시간은 항상 행복할 때 끝나는 걸까?
오는 길 가는 길선 낯설은 발길.